자, 우리 Remnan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팔일 월요일 오전 서밋타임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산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확인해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중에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은 어, 월요일입니다. 우리 한 주간 시작할 때 역시나 여러분들 붙잡고 가야 될 언약이 있어야죠. 어, 저는 한 주간 내내 어, 강단 말씀을 정확하게 딱 붙잡고 저희 인생을 그 길을 걸어갑니다. 어, 예전에는 강단 말씀은 강단 말씀대로, 제 인생은 제 인생대로 이렇게 했는데 언제부턴가 아, 강단 말씀이 곧 그 강단 말씀이 가는 길이 제 인생의 길이었고 또 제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뭐 이럴 때 저럴 때 많았지만 항상 강단 말씀을 딱 생각하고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 주시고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Remnant 여러분들도 그냥 주일날 딸랑 종교적으로 종교식으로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배 시간에 임재하시고 또 예배 시간 내내 은혜를 주시고 말씀 주셔서 한 주간 우리 성도들을 그 속으로 집어넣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게 하신다는 정확한 현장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어저께 주일날은 어, 엘리야 시대라는 제목하고 또 도단성을 짓자, 또 고삼 Remnant가 가져야 할 힘, 이런 뭐 세 가지 말씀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요즘 나오고 있는 말씀 중에 우리가 가장 기억해야 될 것 아홉 가지 세팅이죠. 아홉 가지 세팅이라면 그저 저절로 복음, 저절로 기도 모든 부분이 되고 예배가 되고 또 함께 예배하는 성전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홉 가지 세팅이 되면 그저 안 되었던 모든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되어지고 살아나는 그 축복을 우리 Remnant 여러분들이 분명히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이기 때문에 특별히 여러분, 어저께 여러분 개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정확하게 확인하고 그 말씀의 언약 속에 여러분들이 계셔야겠습니다. 자, 엘리야 시대, 여러분 무엇을 해야 공부를 잘 할 수 있을까요? 무엇을 보고 따라가야 여러분들 정말 원하는 그 자리에 여러분들 오를 수 있을까요? 자, 엘리사 시대, 그 호렙산 그 현장으로 가는 인도받는 엘리야가 그 본문의 내용이 있는데 거기에 정확하게 그 내용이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분명히 우리에게는 복음, 기도라는 권세, 신분이라는 분명한 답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희한하죠. 왜 그걸 매일 잊고 사냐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매일 잊고 살지 않도록 매일매일 강단 말씀 인도받고, 그다음에 또 기도수첩을 통해서 우리의 정확한 현 주소를 확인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매일매일 인도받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이유가 여러분 거기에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힘들어요. 사십 퍼센트는 아예 포기하고 살아요. 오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아둥바둥 잘해보려고 완전히 그저 노력을 하죠. 그러나 십 퍼센트 외의 사람들은 완전히 힘들고, 그리고 십 퍼센트에서도 영 점 그 일 퍼센트 사람들, 그리고 영 점 일 퍼센트, 영 퍼센트의 사람들 외에는 전부 다 어려운 그런 시간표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 엘리야가 로뎀 나무에 앉아서 내가 이제 죽었습니다. 나를 데려가십시오. 나는 이제 끝났습니다. 라고 이렇게 할 때에, 자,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물과 떡을 주시고 사십 주 사십 야를 걸어 호렙산에 가시게 한 다음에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정확한 비전을 보여주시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공부 잘할까요? 목사님, 어떻게 해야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더 이상 질문하지 마세요. 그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엘리야는 끝났다고 하는데 아니다. 지금부터 시작이다. 네가 여태까지 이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하고 싸우고 네 목숨이 위태로운 것도 이제 끝이 아니라 이게 시작이다. 왠 줄 아느냐? 지금 백 명의 선지자, 숨겨놓은 선지자 있죠? 우리 오바댜 중직자를 통해서 또 도단성 운동이 일어나야죠. 또 엘리사가 있지요. 또 칠천 제자가 있죠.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이 너무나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렘넌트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굉장히 힘들죠? 어렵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게 끝이 아닙니다. 지나가는 겁니다. 다 그것은 지나갈 것이고 뭐가 남을 것이냐? 하나님의 영광이 남을 것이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중요한 응답들이 여러분의 현장에 분명히 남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답을 찾아내라. 어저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는 시간표를 보는 눈이고 하나는 시대를 보는 눈입니다. 엘리야가 이게 없으니까 너무 힘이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하다 힘 빠지죠? 막 해도 해도 더 이상 막 파고 파고 들어가도 계속 남아 힘들죠, 여러분. 그러나 그 두 가지를 봐야 돼요. 여러분 개인에게 오는 시간표, 또 여러분들은 전도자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지도자가 될 거기 때문에 시대를 보는 눈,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에게 준비되면 지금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은 오히려 발판이 되고 오히려 응답이 될 확률이 더 크죠, 여러분.
근데 너무 문제 속에 어려움 속에 있으면 그게 어려운 게 문제가 현실화되고 사실화되어지고 실제가 되니까 진짜 어려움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믿음 가진 렘넌트들의 영적 서밋들의 생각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어야 돼요. 그러면 생각이 바뀝니다. 치유가 됩니다. 우리의 마음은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으로 꽉 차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정시로 기도하고, 때로는 무시로 기도하고, 때로는 집중으로 기도하고, 때로는 아침에 기도하고, 때로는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며 호흡하며 기도하고, 또 밤에는 치유하고 능력을 얻는 그런 중요한 기도라고. 그러면 생각과 마음 바뀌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뇌가 바뀝니다. 뇌가 바뀌면 그게 영혼까지 전달이 돼요. 그러면 영혼의 응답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오늘 힘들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메시지를 같이 듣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다른 렘넌트들 힘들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어요. 지나가는 겁니다. 그 어려움에 우리는 묶이지 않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에 우리는 묶이지 않을 남은 자의 기도, 순례자의 기도, 정복자의 기도를 분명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묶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중요한 응답을 찾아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고, 그죠? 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분들이 바로 여러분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우리 개인에게 오는 시간표는 무슨 시간표입니까? 후대를 살리는 시간표. 우리 자, 우리 시대를 살리는 또 시간표. 이 두 가지 시간표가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준비하셨을까요? 나는 끝났다. 나는 안 된다. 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아니다. 야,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차피 막다른 길에 가면 오직 길은 한 개입니다. 오직 길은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 이것을 누리는 기도, 이것을 더 깊이 누리는 예배, 이거 말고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시작이에요. 예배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게 우리의 하나님이 시키시는 우리의 시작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그죠? 어디를 가더라도 우리는 살아남고 어디를 가더라도 우리는 증인이 되고 응답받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 우리가 이제 새롭게 시작이다 라고 할 때 하나님은 누구를 보내시냐? 오늘 엘리야에게, 엘리야에게 떡과 물을 가져다 주셨듯이 주의 천군 천사를 우리에게 하늘 군대를 동원하신다는 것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이 필요한 줄 알고 계세요. 그래서 주의 사자를 보내셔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달해 주세요. 그죠? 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이 역사가 뜻이 계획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의 천사를 보내주셔서 하나님께 이 중요한 심부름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있는 현장, 단순히 여러분들이 유학 가서 공부하는 현장 아닙니다. 단순히 여러분들이 직장 현장이 아닙니다.
오늘 그냥 단순히 우리의 삶의 현장이 아니에요. 그 현장은 영적 전쟁터입니다. 그 영적인 전쟁터에 하나님이 하늘 군대를 보내주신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시편 백삼 편 이십 절 이십이 절에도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끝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의 천군 천사를 하늘 군대를 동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힘을 주십니까? 사십 주 사십 야를 걸었어요, 여러분. 사십 일 동안 밤낮 없이 걸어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도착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 힘이 어디서 옵니까? 그죠? 여러분, 공부하다가 지치고, 일하다가 지치고, 사람한테 치이고, 일에 치이고, 상황과 환경과 여건과 모든 것에 치여 있을 때 하나님 주신 힘 얻으면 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저에게 힘을, 단순히 내가 잘 되기 위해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가야 할 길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가야 할 호렙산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에게 호렙산 갈 수 있도록, 호렙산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오늘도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엘리야에게 사십 주 사십 야를 걸어서 사십 일 밤낮을 걸어서 호렙산에 도착하시게 한 것처럼 하나님 오늘 주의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고 오늘 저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 그렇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일으키시죠? 막 지진 가운데, 막 번개 천둥 가운데, 폭풍 가운데 거기 계시는 게 아니에요. 그죠? 거기 가운데 하나님이 막 크게 뭐 일어나는 아니에요. 세밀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주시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 따라가죠. 심지어는 기적과 이사 따라가죠. 그죠? 예수님 주위에도 많은 무리들이 따라다녔어요. 밥 얻어 먹으려고요. 예수님이 하는 기적을 보려고요. 아니에요. 우리는 구경꾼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눈에 움직이는 것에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아니하고, 그죠? 정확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게 저와 여러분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결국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되죠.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에게는 어떤 시간표가 필요하냐? 어떤 시대에 살릴 일이 필요하냐? 차세대와 후대를 살릴 시간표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자, 숨겨진 오바댜가 숨겨놓은 백 명의 선지자가 역할을 할 시간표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요, 칠천 제자가 남겨져 있고 우리에게는요, 도단성 운동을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끝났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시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잘 됐습니다. 바닥치고 지금부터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공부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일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땅끝까지 여러분 그리스도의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보좌의 축복, 하나님이 시공간 초월의 축복, 이삼칠 빛의 축복을 말씀으로 우리에게 준비해 놓으시고요. 마지막 시간표, 도단성 운동하는 것, 마지막 시간표 칠천 제자 찾아내는 것, 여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응답의 자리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호렙산의 언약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살리는 시간표가 남아있음을 분명히 아시길 바랍니다. 아홉 가지 세팅으로 묵상운동 시작하고 아홉 가지 세팅으로 새로운 작품을 내는 겁니다. 아홉 가지 세팅으로 치유운동을 펴고 작품 만들어서 문화를 살려내는 것. 이게 우리가 받아야 될 응답입니다. 여러분, 하루 종일 이 말씀 묵상하면서 더 큰, 그죠? 더 깊은, 더 넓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아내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학업에, 여러분들의 직업에, 오늘 여러분들 직장에서, 현장에서, 학교에서 이 중요한 응답을 찾아내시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내용 보겠습니다. 컨텐츠 제이 로마 운동과 영원입니다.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어야 전 세계 이삼십칠 개 나라와 오천 종족을 살릴 수 있을까요? 세계를 살리려면 분명히 경제와 시설이 필요하지만 진짜로 필요한 것, 그건 뭘까요? 시설이 아니에요. 경제가 아니에요. 진짜 필요한 것은 이들을 살리고 치유하여 서밋으로 만들 컨텐츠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영원한 컨텐츠를 회복하여 준비하고 있으면 제이 로마 운동이 일어나는데요. 자, 그 컨텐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항상 보호자의 능력, 보호자의 축복, 시공간 초월의 축복, 이삼칠 빛의 축복이 우리를 따라온다는 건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이 힘을 가지고 오늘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이 위에서 내려오는 세 가지 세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컨텐츠 주세요. 어떤 컨텐츠냐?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 있는 그죠? 영세전부터 감추었던 것. 로마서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나오는 지금 이제 나타나신 바 된 것. 그리고 이십칠 절에 그죠? 영원토록 영세무궁토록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 그것이 우리에게 컨텐츠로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제이 로마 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아무도 지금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볼까요? 오천 종족의 현실과 콘텐츠의 이유입니다. 오천 종족의 현장에는 학교를 세우기 어렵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제대로 신학교육과 전도훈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목회자가 되는 겁니다. 그냥 저기 어디 괌, 우리 괌섬 아시죠? 괌섬 밑에 한 시간 정도 비행기로 축이라는 섬이 있습니다. 그 섬에 갔더니 목사님들 만났더니 그 섬에서 목사님들은 어떤 목사님들이냐면 그냥 덕막 있는 분들, 뭐 의사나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을 안수 줘서 목사님하고 있는 거예요. 신학 공부도 못 받아봤죠. 성경이 뭔지도 잘 모르는 분들이 목회자가 되죠. 이런 분들이 오천 종족에는 수없이 깔려 있다는 겁니다. 이들에게 우리는 칠 대 여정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전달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칠 대 여정이 뭡니까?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하심, 함께하시며 지금도 보좌의 축복으로, 이삼칠의 빛의 축복으로, 또 시공간 초월의 축복으로 함께하신다는 것을 정확하게 그저 체험할 수 있도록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열 가지 비밀 통해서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열 가지 발판을 통해서 우리를 보장하신다는 것을 전달하고요. 아홉 가지 흐름을 통해서 세상의 흐름, 영적인 흐름, 이 흑암의 흐름을 바꾸게 하신다는 것. 또 우리에게 다섯 가지 확실한 것을 주셔서 그 확신 가지고 매일매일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 육십이 가지 전도자의 삶을 주셔서 그 속에 우리가 들어가기만 하면 전도자로, 지도자로, 시대를 살릴 자로 서게 된다는 것을 전달을 해야겠죠. 그리고 내가 예배하고 기도하는 곳에 임하는 보좌의 축복이 각인, 뿌리, 체질되도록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칠 대 여정을 계속 심어주면요, 여러분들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고 그걸 통해서 오천 종족들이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전달할 사람들이 여러분들입니다. 이미 이걸 전달하실 때 해외로 유학 가고 유학 갔다 와서 취직시켜주시고 또 그 나라에 남거나 또 돌아오거나 해도 여러분들은 분명히 이 오천 종족 살리는 일과 관계 있는, 또 우리 일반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기도 속에 이삼칠 나라, 우리의 기도 속에 오천 종족 전혀 관계없다 생각하면 완전 관계없는 거예요. 꼭 내가 오천 종족 가야 되느냐, 내가 꼭 뭐죠? 밀림에 들어가야 되느냐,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의 기도 속에 하나님이 시간표를 주시고 밀림으로 갈 수 있는 사람도 보내주시고 이삼칠 나라 우리가 못 가는 나라 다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콘텐츠와 시스템입니다. 이 응답이 영원하려면 올바른 콘텐츠와 시스템을 갖추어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심부름할 목회자와 중직자 렘넌트를 그 현장에 세우고요. 그리고 보좌의 응답을 가지고 자기 분야에 영 퍼센트로 들어가도록 오천 종족을 안내하는 거죠. 그리고 전 세계 이삼십칠 개 나라 치유 서밋 언약을 보여줄 콘텐츠를 준비해서 직접 그들이 체험하고 직접 응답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결국에는 본부와 흐름을 함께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최고 최선 최적의 시스템을 그 현장에 만들어서 현장의 모든 일, 모든 사건, 모든 만남이 응답되는 시스템. 결국은 그래서 그 오천 종족들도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만 따라갈 수 있도록, 믿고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것을, 이 시스템을 우리가 완성해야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죠? 이 제이의 영원 로마 운동, 로마 운동이, 로마를 살리는 이 운동이 영원까지 남게 되는 이 축복을 분명히 저와 여러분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계획을 정확한 언약으로 붙잡고 이십사 시 우리가 기도한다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하고 방향 맞춘다는 게 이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 속에서 여러분 공부해야죠. 그죠? 그 속에서 오늘 직장 다녀야죠. 그 속에서 오늘 경제 활동해야죠. 그 속에서 오늘 예배하고 기도하고 단을 쌓아야죠. 그죠? 다른 게 아닙니다. 그렇게 된다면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에 하나님 나라가 실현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응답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말씀을 확인하고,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오늘 하루도 모든 사람을 살리고, 모든 현장을 살리고, 모든 불신앙을 무너뜨리는 우리 렘넌트의 승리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포럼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렘넌트 여러분. 자, 여러분들 포럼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여러분이 가 있는 현장에 말씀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계속 인도하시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응답의 자리에 가게 될 것입니다. 그 응답의 자리는 단순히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의 자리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자리가 아니라 그 응답의 자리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수 있는 치유와 서밋에 증인된 자리, 거기에 가시게 될 겁니다. 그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다른 친구들 보세요. 공부 열심히 공부해갖고 성공하려고 얼마나 발버둥 칩니까? 그런데 발버둥 치고 성공해본들 기다리고 있는 것은 영적 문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못 뛰어넘고 무너지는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 우리가 성공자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저 진정한 성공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응답으로 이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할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오늘 하루 그런 응답을 받고 누리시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영적 서밋으로 준비되어지는 이 축복의 시간을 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 강단을 통해 주신 말씀, 기도수첩을 통해 주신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렘넌트들이 가는 모든 걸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일에 증인으로 세워 주옵시고, 렘넌트들의 모든 걸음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치유와 서밋에 증인된 걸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한 명 한 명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오늘도 학업 위에, 오늘도 직업 위에, 오늘도 모든 만남과 일 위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놀라운 축복과 증거들이 나타나도록 우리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언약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이 말씀의 흐름을 따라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정말 승리할, 그리고 증인될 우리 렘넌트들 머리 위에 렘넌트들의 학업과 직업과 만남과 업과 그리고 가정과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자, 여러분 마쳤습니다. 감사드리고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